자, 여러분, 어, 선생님하고 같이 어, 집합에 대한 연습 문제 기본 파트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다뤄봅시다. 자, 집합 어, A가 주어져 있죠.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 진부분 집합의 개수, 이건 여러분 바로 할 수 있죠. 자, 이의 몇 제곱? 집합 원소 개수가 몇 개야? 다섯 개죠. 그럼 이의 오 제곱이 바로 부분 집합의 개수고, 자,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에서 얼마를 빼주라고 했어? 어, 빼기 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자, 어, 십이 번. 자, 전체 집합 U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것의 부분 집합 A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A와 서로 소인 집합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A와 서로 소인 집합이라고 하면 만약에 이 서로 소인 집합 우리가 집합 B라고 했을 때 서로 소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 그렇죠. 바로 A와 뭐가 되면 돼요? 교집합을 했을 때 뭐가 되면 돼요? 공집합이 나오면 되죠. 즉 다시 말해서 B와 C와 D를 단 하나라도 포함하면 돼요, 안 돼요? 이 B라는 집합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B와 C와 D가 없는 모든 집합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렇죠. A와 E에 의해서 표현되는 모든 부분 집합을 말하면 되겠죠. 뭐예요? 일단 공집합이 있겠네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그렇죠. 집합 A가 있겠죠. 또 뭐예요? 어, E만을 집합으로 갈 수 있는, 어, 원소를 가질 수 있, 가질 수도 있고, 그 다음 뭐예요? A와 E를 다 가진, 어, 원소를 두 개를 가진 집합도 뭐가 될 수 있어요? 집합 B의, 어, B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네 가지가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자, 두 집합 에이비가 제공되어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자, A와 합집합을 하면 X가 된대요. B와 교집합을 하면 X가 된대요. 자, 이 말의 의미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A와 X를 합집하면 X가 된다는 것은 A가 큰 걸까요? X가 큰 걸까요? 그렇죠. X가, 자, X가 뭐보다? A보다 더 커야 합집합을 하면은 A를 포함해야 합집합을 하면 X가 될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B하고는 교집합을 하면 뭐가 된대요? B하고 교집합을 하면 어, X가 된대요. 그럼 B가 큰 거야? X가 큰 거야? 그렇죠. B가 커야만이 그 안에 부분하고 교, 부분이 X가 돼야만이 그 부분이 교집합했을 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집합의 포함관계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X는 뭐를 품고 있으면서 A라는 집합을 품고 있으면서 어디에 들어있어야 돼? 집합 B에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즉, 다시 말하면 X로서 가능성이 있는 애들은 반드시 뭐를 품고 있어야 돼요. 여기 이하고 삼하고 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삼, 사를 포함하는 그 다음에 집합 B의 부분 집합이에요. 이거 얘기 들어봤죠? 이와 삼과 사를 반드시 포함하는 B의 부분 집합. 그럼 뭐 하면 돼요? 그냥 선생님 어떻게 풀면 된다고 그랬어요? 이와 삼과 사는 당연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얘네들을 세 개를 빼고 일과 오와 육만을 가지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럼 원소가 일과 오와 육만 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 뭐가 됩니까? 이의 몇 제곱? 몇 제곱? 어, 하나, 둘, 셋, 세 개 있잖아요. 그래서 세제곱에서 여덟 개가 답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전에 이거 유사한 문제 풀어봤습니다. 잘 이해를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어, 십사 번 같이 봐보죠. 어. 자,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 B, C를 다음 벤 다이어그램과 같이 나타냈어요. 자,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영역은 어디예요? 그렇죠. 바로 이 부분이 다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영역이 되겠죠. 그럼 원소를 다 얘기해봐. 그렇죠. 일, 이, 삼, 사, 오, 육, 팔, 어, 팔이죠. 칠은 제외해야 되겠네요. 그죠? 칠은 밖에 있으니까. 교집합 되는 뭐 A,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공통 영역은 여기가 되죠. 여기. 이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어, 육이라고 바로 말할 수 있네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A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을 각각 구해도 되지만, 자, 이런 것은 뭐 이용하면 좋다고 그랬죠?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요? 드 모르간의 법칙. 그러면 여집합을 바깥으로 묶어내자. 그럼 A와 B를 쓰고 여기 합집합이니까 여기 교집합 써주면 되겠죠. A 교집합 B를 구해봐. A 교집합 B는 뭐예요? 사하고 육이죠. 자, 사하고 육을 사하고 육의 여집합이라고 했으니까 뭐 사하고 육만 제외하고 나머지 다 써주면 되죠. 일, 이, 삼, 오, 칠, 팔 이걸 다 써준 집합이 되겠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B 합집합 C의 여집합에서 여러분들이 구해보면 되겠죠? 자, 이거는 생략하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자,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가 있어. 자, 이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이것도 왠지 드 모르간의 법칙을 쓸 것 같죠? 그럼 읊어봐. 그죠? A 교집합 B의 여집합. 그죠? 이것이 바로 뭐라는 거예요? 일, 이, 사, 오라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여기서 일, 이, 사, 오를 제외한 이 삼은 바로 뭐가 될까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요 놈이니까 다시 말하면 A 교집합 B는 뭐예요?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를 제외한 나머지죠? 그럼 여기 나머지 삼밖에 없네요. 그래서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A 교집합 B가 삼이 돼야 돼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에 뭐가, 얘가 뭐가 되면 되는 거야? 얘가 삼이 되면 되겠죠. 얘는 일이고 얘가 반드시 삼이 되어야만이 삼에 의해서 교집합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 에이 빼기 삼은 얼마? 삼. 따라서 이 에이는 얼마? 육. 따라서 A는 삼. 그러므로 A는 삼이 답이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또 넘어가 보죠. 자, 십칠 번. 전체 집합이 주어져 있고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다음 관계를 만족한다라고 했어요. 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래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잘 볼게요. 이것도 보니까 어, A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은 뭐예요? 그렇죠. 또 드 모르간의 법칙이죠. 엄청 자주 사용되죠. A 교집합 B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잘 봐. 그런데 얘들아, 우리 이거 기억나나? A 차집합 B는 뭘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지? A 차집합 B는 그렇죠. A 교집합 B의 여집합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기억납니까, 여러분? 어, 그거 이용할, 그거 이용할 거야. 자, 그러면 봐봐요. A 합집합 B 썼죠. 한 덩어리 썼죠. 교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야. 선생님은, 선생님 뭐라고 했죠? 교집합의 여집합은 뭘로 바꿀 수 있다? 그렇죠. 차집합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 앞에 집합은 뭐 와야 돼? A 합집합 B 와야 되는 거다. 뒤에는 뭐 와야 돼요? 요거 와주면 됐죠. A 교집합 B가 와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 A가 있고 집합 A, 여기 집합 B가 있어요. 그랬을 때 합집합에서 지금 뭐를 빼는 형국이야? 형국이야? 교집합을 빼낸 형국이니까 여기와 여기만 해당되겠죠. 영역이. 그게 얼마래요? 이, 사, 육이래요. 이, 사, 육. 근데 A가 뭐예요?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자, A에 일, 이, 삼, 사, 오가 와야 되고 이 교집합에 뭐가 와야 돼요? 이, 사, 육, 아, 교집합이 아니고 이 순수하게 여기에서는 이, 어, 순수하게 이 바깥 하얀 부분에서 뭐가 와야 돼? 이, 사, 육이 와야 되지. 그러면 이쪽 영역에는 누가 오면 되겠어요? 여기는. 여기는 누가 오면 되겠어요? 이, 사, 육 중에서 여기 있는 놈들이 와주면 되겠죠. 이하고 뭐가 오면 돼요? 사가 오면 되겠죠. 여기 이하고 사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하고 사가 있어서 여기 육이 있겠죠. 이, 사, 육이 여기하고 여기 들어가니까. 맞습니까? 자, 그 다음 나머지 이게 교집합 영역에는 뭐가 들어온 거야? 어, 일 들어오겠죠. 일. 또 삼. 삼 들어오죠. 또 오가 여기 A 값으로 들어오겠네요. 오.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음, 이제 다 했네요. 어, 여기 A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해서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렇게 표현되었죠. 어, 그 다음에 어, B는 그럼 뭐야? 일, 삼, 오, 육이네요. B, 집합 B는 뭐예요?
일, 삼, 오, 육이 집합 B가 되겠네요. 원소의 합은 여러분들이 구해보면 십오 정도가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다음을 구해보자는 거죠. 먼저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보자. 전체 집합 이렇게 있으면 자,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어요. 자, 그래서 A가 삼십이, B가 이십칠이야. 교집합이 팔이래. 그럼 A는 얼마겠어요? 교집합 부분이 팔이니까 여기서 팔을 빼면 되겠죠. 그럼 이십사가 되겠네요. B가 이십칠이었으니까 팔을 빼면 얼마예요? 어, 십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합집합은 얼마? 이 세 개 다 더하면 얼마죠? 어, 이십사 더하기 팔 더하기 십구 하면은 얼마예요? 삼십이 더하기 십구니까 삼십, 사십, 오십일이겠네요. 전체는 얼마라고 했어? 육십이라고 했는데 이 합집합 부분이 오십일이니까 바깥은 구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이제, 이제 읊어주면 돼요. A 합집합 B 원소 얼마예요? 아까 오십일이란 걸 구했죠? 자, B 빼기 A. B 빼기 A는 이 영역이죠. 얼마예요? 어, 십구. 그 다음 얘는 뭘로 바꿔서 써보자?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묻고 있는 거죠. 이것의 원소를 묻는 거니까 합집합의 여집합은 이 바깥쪽이죠. 구가 되는 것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요? 자, A의 여집합하고 B를 교집합한 부분은 어디예요? A의 여집합하고 B를 교집합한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얼마가 돼요? 어, 십구가 되겠네요. 그죠? 아, 교집합이 아니구나. 합집합이구나. 쏘리. 자, A의 여집합은 얼마예요? 십구하고 요거죠. 근데 B의, B를 합집합해서 이 교집합 부분을 포함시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를 다 말하는 거죠. 얘는. 그래서 이거 세 개 더하면 되겠죠. 팔 더하기 십구 더하기 구를 다 한 값이 되겠네요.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어, 하면 이십칠, 삼십육이 되겠네요. 답은 삼십육. 여기. 그죠? 이건 삼십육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기본 강의에 대해서도 어, 같이 한번 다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선생님 강의 듣고 나서 어, 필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필기 다 하고 나서 스스로 다시 한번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을 자기 혼자 힘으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